전 세계 크리스천들의 새벽을 밝혔던 명성교회 3월 특별집회가 오는 1일부터 시작됩니다. 참여를 준비하는 성도들은 이번 집회에 부어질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캐나다가 학교에서 청소년들을 상대로 동성애 교육을 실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보수주의 교회들은 창조 명령을 거스르는 일이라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반대를 위해 미국 장로교단을 탈퇴한 미국 필그림 선교교회 양춘길 목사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에서 열리는 세미나와 집회를 통해 양춘길 목사는 한국교회가 서로 연대해 동성애를 끝까지 막아내길 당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가는 미투 운동에 대해 탄식과 우려의 목소리가 모두 나오고 있습니다. 탄식은 그동안 우리가 이런 사회에서 살고 있었다는 자괴감에서 출발한 것이고, 우려는 끝없는 폭로가 근본적 변화 없이 폭로로만 끝나는 것 아니냐는 걱정 때문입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다라는 말이 우리 사회에서도 선언되어야겠고, 무엇보다 한 영혼을 존귀 여기는 가치관의 변화가 선행되어야겠습니다. 첫 순서로 교계 뉴스부터 전해드립니다. 지난 38년 동안 전 세계 크리스천들의 새벽을 밝혔던 명성교회 3월 특별 새벽 집회가 오는 1일부터 시작됩니다. 세대교체 후에도 거룩하게 이어질 은혜의 잔치를 김보림 기자가 전합니다.
구약의 시대는 결국 내 의, 내 선으로 이 세상의 모든 이 극한 대립으로 나아가는 이 모든 것은 교만과 힘으로 살 수 없게 수없이.
이 시대에 희미해져가는 새벽 등불을 38년의 시간 동안 밝혀온 명성교회 특별새벽 집회. 개척 이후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이어온 새벽 집회는 김삼환 원로 목사의 목회 철학을 반영해왔으며 전 세계 크리스천들의 영적 성장과 함께 은혜의 잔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80세까지 일절 말하지 않고 어떤 분은 서울의대 의사로
집회 기간 동안 예배당에 모여 새벽을 깨우는 성도만 8만여 명. C채널 방송을 통해 전 세계 생중계되는 집회는 인터넷망과 케이블 TV, 어플리케이션 등 다양한 방법으로 그 폭을 넓혀왔습니다.
회장 우리 장로님이 내게 그래 할렐루야. 그 기도하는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집회는 믿음에 굳게 서라라는 주제로 명성교회가 세대교체 이후 처음으로 연다는 점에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집회는 새벽 4시 50분을 시작으로 오전 6시와 7시 20분, 8시 30분, 10시까지 하루 5번 열립니다.
부름을 받기 전에 몰라요. 그래서 오늘 밤에도
또 오전 6시 예배는 C채널 방송을 통해 생중계되며 오후 3시와 밤 9시 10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아시아 사람으로는 처음으로 전 아시아.
C채널 뉴스 김보림입니다.
전 세계 복음주의를 대표하는 최고의 목회자로 불리는 고 빌리그레이엄 목사를 향한 추모 분위기가 미국 현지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지 빌리그레이엄 도서관에 머물고 있는 빌리 목사의 시신은 의회에서 진행되는 이틀간의 조문 일정을 거쳐 다시 빌리그레이엄 도서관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미국 현지에 김효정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24일 오전 타계한 빌리 그레이엄 목사의 시신이 고인의 가족들이 모여있는 노스캐롤라이나주 애슈빌의 빌리 그레이엄 트레이닝 센터에서 샬롯 빌리 그레이엄 도서관으로 옮겨졌습니다. 도시 전체가 이미 경건한 분위기 속에 있는 샬롯에는 고 빌리 목사의 천국길을 환송하기 위해 현재 각국에서 모여든 조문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족과 연인 등 삼삼오오 이곳을 찾은 이들은 빌리 그레이엄 목사를 향한 존경의 의미를 담은 선물과 메시지, 꽃 등을 준비하고 애도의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2일 진행될 장례 예배에 참석을 확정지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등은 빌리 그레이엄을 지난 세기 가장 위대한 인물, 하나님의 대사, 미국인의 안내자 등으로 표현하며 애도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폭스, CBS 등 전 세계 언론의 열띤 취재 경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인종과 국가를 초월한 추도 물결은 밤이 늦도록 이어졌습니다. 빌리 목사의 시신은 내일부터 이틀간 일반인에게 공개되고 미국 워싱턴 의회의 조문 일정을 거쳐 장례 예배를 위해 3월 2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롯에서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
이어서 그 밖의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전 세계 60여 명의 선교사를 파송한 범양선교회가 지난 22일 연신교회에서 제35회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신임 회장에 분당제일교회 박기철 목사를 선임했습니다. 이날 총회에서는 축적된 선교 전략을 선교지에서 펼쳐나갈 수 있도록 조력에 더욱 힘쓸 것과 회원 확대, 인재 영입에 대한 사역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난 1982년 세계 선교와 교계 지도자 양성을 위해 창립된 범양선교회는 선교사들의 교회 개척과 다음 세대 육성 및 지역개발, 신학교수 등의 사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사회봉사부가 청년사역자들은 기존의 교회가 가지고 있는 청년사역 패러다임의 변화를 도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청년복지에 대한 주제 강연 외에도 청년기업가 창업의 성공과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극심한 취업난을 겪고 있는 청년들의 문제에 대한 기독교적 관심과 대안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가마다 동성애와 동성결혼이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가운데 캐나다에서는 학생들을 상대로 동성애 교육이 진행되고 있어 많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어떤 상황인지 캐나다 안명찬 목사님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목사님, 현재 진행되고 있는 동성애 관련 교육 내용 어떤 건가요?
네, 캐나다에서는 2016년 9월 8일 정부 발표로 동성연애를 하는 학생들이 다른 학생들로부터 괴롭히면서 보호하는 정책이 허용됐는데요. 학교에서 동성연애에 대한 정책은 각 주정부, 각 교육구, 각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캐나다 공립학교에서 동성연애에 대하여 한마디로 이렇다 말씀드린 것은 쉽지 않고요. 동성연애를 허용했다는 것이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즉 학교에서 동성연애를 이성연애와 동일하게 보고 용인하고 허용한다는 것이고요. 동성연애를 하는 학생들이 다른 학생들로부터 왕따나 따돌림을 받지 않아야 되고 동성연애도 이성연애와 동일하게 보호돼야 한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그러한 교육의 파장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지요. 일단 학교에서 이성연애를 하는 학생들과 동성연애를 하는 학생들이 차별받지 아니하고 따돌림을 받지 않아야 한다는 취지로 동성연애를 허용함으로써 이성연애와 동일시했다는 크나큰 잘못된 정책은 앞으로 가정을 이루어 나아가야 할 청소년들이 건전한 이성교제에 대한 큰 혼동, 혼란을 야기할 것이 분명합니다. 한편 성의식에 대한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은 청소년들에게 동성연애에 대한 설자리를 마련해 주었다는 것은 우리 크리스천들이 염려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캐나다 교회에서는 어떤 입장인지 궁금하고요. 준비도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목사님?
네, 캐나다 내 교회 내에서 보수주의자들은 공립학교에서 동성연애 허용에 대하여 크게 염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통하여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게 하신 언약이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명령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일관된 목소리를 내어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교회 내에서는 교회 학교 청소년들에게 동성연애와 동성결혼은 분명히 하나님의 창조의 명령을 거스리는 죄악임을 가르치고 또한 그들이 장차 자라서 법관이 되고 사회 지도자로서 자라 국가의 법률을 제정할 미래의 지도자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동성연애를 하고 있는 청소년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는 경청의 자세를 교회가 가짐으로써 올바른 이성교제를 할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고 돕는 일을 교회가 해 나가야 한다고 보고요.
이러한 일들을 교회가 잘 해나갈 수 있도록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교회가 일관된 목소리를 내야 한다는 말씀이 마음에 남는데요. 무엇보다 기독교적 가치관 수호를 위해 캐나다 교회는 물론 전 세계 교회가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동성애의 폐해를 심각히 여기고 기독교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 노력한 미국의 한 한인교회의 저항이 한국교회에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뉴저지의 필그림 선교교회의 이야기인데요. 이미 이 내용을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 이슈를 보는 창에서는 필그림 선교교회 양춘길 목사를 직접 스튜디오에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이제 한국에 얼마 만에 오신 건가요? 이번 귀국은 좀 다른 때와는 좀 다르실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렇습니다. 이제 한 1년 반 만에 나왔는데요.
네.
이번에 오면서는 물론 이제 한국에서 초청하신 분들이 요청하신 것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우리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셨던 일들, 저희들이 직접 동성애 문제로 시작돼서 교회를 포기하고 나오기까지 일들을 생각하면서 이것을 나누려고 하니까 참 excitement도 있고 동시에 또한 부담감도 안고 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이번 한국을 방문해서 많은 일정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 가운데 대표적인 몇 가지만 소개해 주시죠.
우선 교회들을 방문해서 저희 교회가 겪었던 일을 함께 나누는 것인데, 새에덴 교회, 순복음, 여의도 순복음 교회, 그리고 한소망 교회, 그리고 영안교회, 이런 교회들을 방문해서 말씀을 전하고 또 기독교 대책, 기독교 동성애 반대 대책 아카데미에 가서 강의를 할 수 맡았습니다.
네. 네. 목사님 그 교회 이야기를 저희가 이 방송을 통해 여러 번 보도를 해드렸었는데요. 지금 처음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예, 저희 교회가 속했던 교단이 미국 장로교입니다.
네, 네.
PCUSA인데, 그 교단에서는 2011년에 동성애자들에게 안수를 주는, 목사, 장로, 집사 안수를 주는 것을 허용을 했습니다.
동성애자들에게요.
예, 그러니까 거기 밑바닥에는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
네. 네.
그러니까 동성애를 그냥 그대로 실천을 하면서, practice를 하면서도 안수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죠.
네.
그리고 4년 후에는 2015년에는 미국 장로교회가 동성애자들의 결혼을 허용하는 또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이라는 결혼 정의에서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으로 법을 바꾼 거죠.
네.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희 교회는 동성애자들의 안수가 허락된 이후에 곧바로 교단에서 노회를 통해서 허락한 대로 은혜로운 결별 정책, 이것을 이 총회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어서 교단을 떠나기 원하는 교회들은 그 은혜로운 결별 정책에 따라서 떠나고 또 건물을 가지고 나가도 좋다.
예. 예.
건물은 본래 이제 미국 주류 교단들은 다 교단 소유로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절차를 쭉 밟아서 한 4년이 넘도록 모든 절차 과정을 다 충족시켰죠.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노회에서 무조건 안 된다고 하는 결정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희들에게 주어진 선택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타협하고 교단에 남아 있든지 아니면은 독립선언을 하고 교단을 떠나든지.
예.
그런데 타협하고 남아 있으면 건물을 그대로 우리가
예.
사용할 수 있지만 떠나면 이제 건물을 우리가 포기해야 되는 가능성이 너무나 큰 거죠.
예.
그래서 저희는 그러나 어쨌든 우린 타협할 수 없다 해서 저희 온 교회가 98%의 교인이 우리는 어쨌든 교단을 떠나자 해서 독립선언을 하고 다른 교단에 가입을 했죠.
네.
ECO라고 하는 교단에 가입을 했습니다.
예.
그러자 노회는 이제 저희를 세상 법정에다 고소를 했고 저희들은 세상 법정에서 계속 투쟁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 해가지고 건물을 포기하고 그리고 일종의 출애굽을 하게 된 것이죠.
예. 예.
예,
그동안의 이 어려운 모든 과정들을 성도님들과 함께 하셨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결정 이후에 성도들의 결속이 더 확고해졌을 것 같은데 이후의 반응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첫 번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공동회에서 결정 건물을 포기하고 가까운 곳에 있는 미국 교회와 그와 붙어 있는 학교 크리스천 스쿨을 빌려가지고 첫 번 예배를 드리는데 굉장히 불안했죠.
네.
투표는 그렇게 했지만 정말 나타날 것이냐 교인들이.
네.
또 그 주일이 12월 31일 주일이었는데요. 1년 중에 뉴저지에서 가장 추웠던 날입니다.
네.
그런데 교인들이 꾸역꾸역 모여드는 거예요. 1부, 2부, 3부.
그게 나중에 통계 보고를 받으니까 평상시보다 더 많이 나온 거예요.
예. 정말 감동이었겠네요.
예, 그게 누가 더 나왔냐면 장기 결석자들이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때 우리도 같이 힘을 모아야 된다 해서 나왔고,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다.
네.
그래서 우리가 참 건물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에서 법정 투쟁을 4, 5년을 계속 했다면 아마 교인들은 많이 흩어졌을 것입니다.
예.
그러나 건물을 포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교인들이 거의 100%가 하나가 되게 하신 것, 이걸 보면서 정말 건물이 아니라 교회가, 사람이 교회다 하는 이런 참 하나님의 교훈을 저희들이 받고, 교인들은 자발적으로 서로 봉사하기 시작을 하고, 전에는 뒷짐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더욱더 헌신적으로 함께 봉사하는 것을 볼 때에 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목사님 그동안 많이 기도하시면서 그 은혜로운 결단을 하셨기 때문에 성도들의 그 마음이 이신전심으로 전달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지만 그 결정을 하는 과정이 사람의 방법이나 사람의 지식으로가 아니라 어떤 목사님께 주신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저희들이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 한 4년 동안 이렇게 교단 관계 해소를 위해서 갈등하고 투쟁하는 과정 속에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기도를 많이 하게 만드셨습니다.
네. 예.
특별히 저희가 그 과정 속에 한 번은 40일 대각성 기도회라는 걸 했는데, 그것은 매일 저녁, 매일 저녁 교회 모여서 저녁 기도 집회를 한 거죠.
예. 네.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을 하는데 찬양을 하고 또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기도 제목을 놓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하는 것을 40일 동안을 했는데 매일 저녁 200-300명의 교인들이 나온 거예요.
네.
저도 참 해본 적이 없는 이런 대각성 집회를 40일 동안 인도하는데 하루 마치고 나면 목이 다 쉬어가지고 내일은 어떻게 하지 걱정했는데 하나님 또 목을 다 풀어주시고 또 힘을 얻어서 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하게 역사하실 것이 뭐냐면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을 되찾아야 된다.
네.
교회는 건물 이전의 사람이고, 또 저희 교회를 돌아볼 때에 저희 교회가 20년 전에 11가정으로 개척이 되었습니다.
네. 네.
근데 20년 만에 2,000명이 넘는 교회로 성장을 한 거죠. 이민교회에서 쉽지 않은 일인데 저희가 굉장히 자랑스럽고 또 자부심도 갖게 되고 했는데 하나님이 회개를 시킨 거예요. 그 뭐냐면 너희가 교회가 이렇게 크게 성장하면서 교회는 자랑했지만 예수님은 얼마나 자랑했느냐.
네. 네.
교회의 이름은 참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지만 예수님은 얼마나 증거했느냐. 이런 그 강한 메시지를 주시면서 저희가 많이 회개도 했고요. 동성애 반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먼저 개혁시키시는구나. 그래서 저희 교회는 앞으로는 영혼 구원 통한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우리가 더욱더 초점을 맞추고 나가는 일종의 요즘 우리 미국에서 많이 새롭게 일어나고 있는 missional church, 선교적 교회로 나아가자, 이렇게 마음이 모아졌습니다.
네. 네, 네. 선교적 교회. 네. 네. 한국 교회나 또 사회에서도 이 동성애 문제는 큰 이슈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네,
이번 목사님의 그 은혜로운 결단에 대해서 한국 교회도 같이 연대하고 또 같이 기도한 걸로 알고 있는데 큰 힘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미주에서 조금 얘기들이 많이 오고 가고 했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믿음으로 결단한 것이 이게 한국에도 자그마한 파장이 될 줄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고, 한국의 국민일보에서 C채널에서 그리고 기사로 다뤄줄 뿐만 아니라 뉴스로 내보내주시고, 그리고 교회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심지어 어떤 교회는 한 10만 불이라고 하는 엄청난 재정적 지원까지 보내주시고 하면서 저희들이 많은 위로와 또 힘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정말 우리 미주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의 교회들도 함께 새로워지는 작은 불씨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믿음의 각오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미국 교회들을 위해서 특별히 미국에 있는 한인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 한국 교회가 함께 연대해야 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기도 제목이 있을까요?
다른 것보다도 우리 이민교회는 여전히 여러 면에서 열악합니다만은 반면에 또 참 순수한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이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조금 더 미국 사회가 이미 동성애를 다 합법화해줘서 미 연방 대법원이 동성애자들의 결혼을 합법화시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진리대로만 행할 수 있는 믿음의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나가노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믿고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런 선교적 교회 무브먼트가 미국에서 또 한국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같이 협력을 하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내용들이 많은 감동과 도전이 되는데요. 이 동성애 문제와 또 교회 본질 회복을 위해서 저희도 구체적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번 평창올림픽의 최대 스타는 여자 컬링팀이었다는데 이견이 없을 겁니다. 학교 칠판에 컬링할 사람 모이라는 공지로 시작된 평범한 사람들의 위대한 기적이었는데요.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훈련이 아닌 기쁨으로 하는 일, 우리 일상에서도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C채널 매거진 굿데이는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실 수 있는 방송입니다. 아래 전화번호와 이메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인터넷을 통해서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